원래 제 예정에는 아마 제 순서가 없던 것 같은데 제가 시장 옆자리에 앉아 있어서 아마 잘 주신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감사하고요. 뭐 제 말씀이 시장님 말씀하고 같이 다를 바가 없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시민의 날 24번째 이렇게 자축을 하고 또 우리 애쓰신 우리 시민대상 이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얼핏 보기에는 뭐 그냥 상 받기는 받는 것 같지만 아마 이분들 한 분 한 분 그동안에 고생한 생각하면은 정말 눈물 나고 여러 가지 괴롭고 힘든 일이 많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시민대상 받으신 수상자 여러분께 한번 축하 한번 드리시죠. 예, 지난 24년 전 처음 시민의 날 만들 때 그리고 앞으로 24년 후에 아산 시민의 날 어떻게 될까 혼자 앉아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24년 전 정말 아산의 모습이나 규모나 여러 가지 형태는 지금에 비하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만큼 지금 우리가 많이 양적으로 팽창돼 있고 또 질적으로 많이 달라졌습니다. 앞으로 24년 뒤에 아산 시민의 날 아마 지금 우리가 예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런 대비를 우리 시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선출직은 물론이고 모든 시민이 함께 참여해서 정말 훌륭한 우리 아산의 모습을 새롭게 그려나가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아까 50만 시민이 지향하는 그런 도시 우리가 다시 한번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중요하고 또 우리 당장 여러 가지 우리 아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두 가지 상황들이 늘 구조적으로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주 오랜 백제시대 탕정 그런 얘기, 전통적 얘기를 듣다가 이 삼성이나 현대 같은 최첨단의 얘기를 듣고요. 또 도시와 농촌, 또 원래 원주민과 새로 유입해 오신 분들 여러 가지 이중적인 그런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런 걸 어떻게 우리가 조화시키냐는 게 우리 아산 발전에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제들을 잘 우리가 함께 이끌어 나가고 우리 아산은 우리 아산 시민만의 아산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아산이고 이제 세계 속의 아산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노력과 희망과 비전을 새롭게 창출해 나가는 계기가 되시길 바라고, 저는 기회가 올지 안 올지 몰라서 앉아서 좀 끄적거린 거를 죄송하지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산 시민의 날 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네. 잠깐 와서 인사하라고 했는데 시간을 많이 뺏어서 죄송합니다만. 아름다운 가을빛이 아산의 새로운 가을 풍경화를 예쁘게 색칠해주고 있고 산과 들, 도시와 농촌 모두 넉넉함과 여유로움이 담뿍 묻어나고 있어요. 시간의 이로움, 지리의 이로움보다 시민 화합이 더 중요해지는 시기에 민선 7기 아산시정 뜨거운 온천수처럼 내일 향해 뜨겁게 솟아올라 의로운 이충무공 애국충정, 맹사성 청백리 정신 우리 가슴속에 다시 새기며 날마다 오늘 시민의 날처럼 함께 손잡고 희망찬 아산시대 힘차게 이끌어 가요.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 멋진 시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